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국내 증시 이제 5000포인트 코앞입니다. 이제 6000 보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재영솔루텍 진짜 잘 가죠. 이런 장에서는 많이 갔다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얼마만큼 더 갈 거냐, 판이 얼마만큼 열려 있느냐, 이걸 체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상승은 우연이 아니잖아요. 세력들이 돈 진짜 많이 풀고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아요. 중간중간에 당연히 눌림목이 있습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더 흡수하는 과정이죠. 판을 깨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재영솔루텍은 많이 올랐지만은 내가 들고 있는 종목 다른 거 안 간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 없어요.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이건데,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 세력 스케줄로 재영솔루텍의 진짜 수익을 위한 매수 매도 구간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한번 다 체크를 해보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더 올라갈 거예요. 재영솔루텍 기사부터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이제 6,000포인트도 열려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뿐만 아니고 자, 조선, 방어, 원전, 금융, 바이오 대다수 업종들에 대해서 주식 비중을 높여야 된다 한 소리를 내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주식시장이 얼마를 오르건 내리건 간에 우리는 무엇에 집중을 해야 된다? 바로 돈이 되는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내 계좌를 불려주거든요. 그러면 어떤 종목이 돈이 될까? 바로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누가? 세력들이죠. 세력들은 명분과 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종목마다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삼성, 로봇, 남북경협. 자, 세 가지 모멘텀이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면서 재영솔루텍 잭팟이 열리고 있죠. 스마트폰 쪽으로 자동 초점 액추에이터 이거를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돈을 쏟아 부으면서 시장 키울 때 완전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기술을 로봇 시장 쪽으로 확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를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액추에이터의 단가를 낮춰줘야 되거든요. 여기에 핵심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실 거예요. 한번 터지면 무섭게 올라가는 게 남북경협이거든요. 올해 진짜 재밌는 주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이는 이런 뉴스 기사들 있죠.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값이에요. 결과에 베팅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들이 나올까? 그리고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몇 달 전에 주가가 800원이 안 됐습니다. 이때 낌새가 있었죠. 로봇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요. 빅테크 업체하고 수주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직을 재정비를 하면서 완전히 철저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기존의 캐시 카우 역할을 했던 스마트폰 카메라 있죠. 이쪽도 삼성이 대규모 투자를 했을 때 재영솔루텍도 같이 투자를 하면서 확장을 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성, 애플 쪽으로 납품 이야기도 오고 가고 있죠. 이렇다 보니 올해 최대 실적 기대가 되고 있는데 분위기가 남북 경협주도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내내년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주식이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주주, 투자자, 세력들 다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모든 내용을 저는 소통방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이 일정을 잡아버리면 저는 목표가를 계산을 해요. 스토리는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자동으로 목표가를 계산을 하게 되는데 자, 확대해서 보면 close의 세력 매집 단가가 800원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가 산정이 돼요. 일단 1차 목표가 4,700원 찍어놨습니다. 정확하게 480% 상승 시나리오 적중을 시켜드렸고요. 2차, 3차는 목표가가 남아있어요. 자, 그리고 2차 상승은 몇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한 이유는 아무래도 수익이 좀 크고요. 영상에서 오픈을 하면 수급이 바로 꼬여버립니다. 자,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려놨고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돼요. 이게 바로 진짜 정보예요. 세력들이 끌어올리죠. 그러면 어디까지 올릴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중간에 눌림목에서 당하지 않고요. 목표가에서는 욕심부리지 않고 정리를 해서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재영솔루텍 세력이 매집 시작하고 나서 660% 정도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년, 내내년 훨씬 더 강력한 상승을 보일 수 있다 계산이 나왔어요. 이게 진짜거든요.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사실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주가가 결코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바닥 딱 잡고 올라가면은 몇 달을 잡아두죠. 그러면서 박스권 돌파하자마자 바로 그 조정을 세게 줍니다. 그러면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당할 수밖에 없죠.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서 한 번이라도 당하잖아요. 당연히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봐야 됩니다. 챙길 수가 없어요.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 처음에 한 번, 두 번 당했을 때는 뭣도 모르고 지나갔는데요. 이게 공부도 많이 하고 나중에 금액도 늘렸는데 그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화 진짜 많이 났습니다. 나중에는 막 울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더 이상 힘들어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재영솔루텍 날짜를 받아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요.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13,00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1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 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림목 완성 구간이 4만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조정을 받고 한 차례 움직여주다가 직전 저점에서 살짝 머리를 드니까 아, 이제 여기서는 쌍바닥이다, 간다 이런 생각하고 딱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얼마까지 내려왔냐면 자, 보시면요, 계속 흘러내리면서 3만원이 깨졌었어요. 보이시죠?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거기서부터 이렇게까지 내려왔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차트가 뭔가 이상하다, 안 좋은 소식도 나온다, 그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고급 정보 그리고 세력 스케줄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재영 솔루텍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이렇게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그리고 단타 종목 한 종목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건데요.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상승 피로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율 리스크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잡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려도 내 계좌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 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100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